도요새의 영어 노래 속 생생회화 표현을 함께 배워요. 고맙다는 말에 대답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말할까요? 오늘 배울 회화 표현을 신나는 노래 속에서 확인해 볼까요? 노래 스타트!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My pleasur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My pleasure.
Thank you. My pleasure. 고맙다는 말에 대답할 때는 이렇게 말하면 된답니다. 고맙다는 말에 대답하는 또 다른 표현을 알아볼까요? Thank you. 고마워. Sure. 천만에. Not at all. 천만에. 여러분도 스스로 문장을 만들어 연습해보세요. You can do it. Give it a try.